이제 마지막으로 표의 요약행 만들기입니다. 이것도 표 등록이 되어 있어야만, 해당 표가 테이블로 엑셀에 등재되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. 표 안에 셀 포인터를 갖다 놓으면 디자인 탭이 나타납니다. 디자인 탭을 클릭하고 요 표 스타일 옵션에 가면은 요약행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하단에 요약행이 표시됩니다. 예, 여기 하나만 표시됐는데 이걸 한번 클릭해 보면 여기 이제 드롭다운 목록이 나타나요. 여기를 딱 하면은 자, 아, 요건 합계 요약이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을 누르면 예, 평균 요약이 되어집니다. 다시 합계를 누르면 이제 합계 요약이 되고요. 이 옆에 있는 셀들도 요약행을 적용하려면 자, 자동 채우기 하면 됩니다. 요 셀을 선택한 후에 우측 하단에 가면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놓으면 이제 십자 표시가 나타나잖아요. 그리고 여기 이 상태에서 찍어서 이렇게 드래그하면 자동 채우기가 되어지죠. 자, 그러면 요 열에도 요약행이 만들어지고 요 행에도 요약행이 만들어집니다. 이것으로 챕터 이 표와 편집에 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